MBTI 유형별 케미 일 화 엔프피와 인티제 최고궁합 썸? 케미란 화학 반응을 의미하는 chemistry에서 시작된 말로 미디어 속 캐릭터들이 서로 조합이 좋거나 분위기가 좋을 때 케미가 좋다라고 많이 사용합니다. 연애궁합에서 최고로 꼽히는 엔프피와 인티제의 케미. 좋아하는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엔프피와 조금은 감정에 서툰 인티제의 썸은 어떤 모습일까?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인티제야, 내일 뭐해?
왜?
내일 놀자.
응?
달콤영화관에서 열한 시에 봐.
이응이응.
오전 열한 시 달콤영화관 앞. 인티제야, 일찍 왔네.
너 칠 분 늦었다.
미안, 내가 팝콘 살게. 우리 영화 뭐 볼까?
오늘 영화 봐?
응응, 보고 싶은 영화 있어?
안 찾아봤는데. 너무 보고 싶은 거 있어?
응, 엠비티저스 파이널 제로 볼래?
나 그거 봤는데.
어, 그럼 미술학개론 볼까?
아, 그냥 딴 거 하자.
왜? 난 너랑 영화 보고 싶은 거라고.
그러니까 뭘 보고 싶냐고.
아무거나 너 보고 싶은 거.
어? 난 보고 싶은 거 없는데.
음, 러브 페스츄리 볼까?
No no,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래.
왜 이래?
<laughs> 별 모양 떡볶이. 이거 먹어볼래? 이것도 먹어봐.
응?
<laughs> 인형 뽑기. 아, 여기 가자. 나 이거 잘해. 인형 뽑아서 인티제 줘야지. 인형 뽑기 다섯 번째 실패 중인 엔프피.
인형 사는 게 빠르겠다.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오늘 왜 이러지? 열 번의 실패.
그냥 내가 인형 사줄게.
그게 아니야. 그냥 가자. 집에 가는 길.
너도 집 이쪽이야?
너 집에 데려다 주려고. 난 저쪽에서 버스 타면 됨.
다 왔다.
너 집에 들어가는 거 보고 갈게.
응? 이거나 갖고 가.
인형 주는 인티제. 헉, 이게 뭐야?
인형 갖고 싶은 거 같아서.
감동. 평생 간직할게.
되게 갖고 싶었나 보다.
그날 밤.
흠, 그러고 보니 엔프피가 뭐 좋아하는지도 몰랐네.
에스엔에스 구경하는 인티제. 엔프피에게 관심이 생긴 인티제였다. 보너스 영상. 이건 너무 멋낸 것 같고, 이건 너무 후줄근하잖아. 아, 입을 옷이 없네. 그냥 입던 거나 입자. 한참을 옷을 고르느라 지각해버린 엔프피였다. 엔프피와 인티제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언젠가 공개될 날이 오겠죠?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